내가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서울 사랑의 교회에서 주최한 한국교회 섬김의 날에 우리 부교역자 분들이 참여하고 돌아왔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사랑의 교회가 사랑의 교회 했다, 그렇게 느끼고 돌아왔습니다. 은혜의 시간 그리고 회복의 시간, 7천여 명의 목회자들이 전국에서 올라와서 다시 한번 위로받고 또 은혜로 충전하고 새롭게 사명을 다지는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사랑의 교회 오정연 담임 목사님께서 순장반 교육하실 때, 목자 목녀들 교육하실 때 들은 말씀을 제가 같이 참여하면서 들으면서 이 말씀을 같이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나눕니다. 그리스도인의 존재 방식은 참으로 독특합니다. 세상은 내가 있기에 너가 있지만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있기 때문에 지체된 내가 존재한다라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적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내가 있기 때문에 교회가 존재하고 내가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지체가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큰 문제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개인주의적인 사고, 세상의 중심은 나다라는 그 생각이 교회 안까지 깊이 침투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불상사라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당신은 교회입니다. 당신이 교회 그 자체입니다. 우리는 이 말을 자주 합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단지 이런 개인이 교회인 사람들이 모인 개인적인 사람들의 총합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면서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그런 존재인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본질인 것입니다. 걸어다니는 성전으로서 한 개인의 교회성은 당신이 교회입니다 라는 그 말은 주님이 머리 되신 교회 공동체에 접붙여 있을 때에만 의미가 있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교회성을 지나치게 강조하면 공동체의 영광보다 개인의 영광, 또 공동체의 영성보다 개인의 영성, 그런 것들이 더 앞서게 되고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교회 필요 없어. 자기 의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인데 저 교회는 교회인 나보다 수준이 좀 더 떨어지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교회는 내 수준이 아닌 것 같아.
나도 교회이기 때문에 개인의 교회와 개인된 나 자신의 교회와 또 공동체의 교회를 또 이렇게 비교한다는 것입니다. 또 내가 교회인데 왜 또 교회 나가야 하나? 내가 교회인데 왜 내가 교회에 꼭 참석을 해야 되지? 그런 생각, 가장 대표적인 잘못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 있을 때에만 나는 교회입니다 라는 그 말이 성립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구원받은 각 개인이 모여서 몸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리스도의 몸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구원받은 자들이 지체로 연결되어 세워진다는 것이 올바른 교회관인 것입니다. 주님의 보혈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의 하나됨은 사탄이 가장 깨트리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가장 깨트리고 싶어하고 가장 해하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교회는 언제 가장 위험해지겠습니까? 교회가 유기체가 아니라 조직체가 될 때 교회는 위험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기체는 무엇이고 또 조직체는 무엇입니까? 유기체는 말 그대로 생명이 있습니다. 남이 울면 나도 울고, 남이 기쁘면 또 나도 기쁘고, 남이 아프면 나도 아픈 것이 바로 유기체적인 생명을 가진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조직체는 무엇입니까? 조직체는 말 그대로 조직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부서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자 할 일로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이 없습니다. 남이 못하고 또 남이 울면 잘라버리고 쫓아내버리고 그리고 비판하게 되는 것이 바로 조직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구원받은 개인이 모여서 조직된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구원받은 각 사람이 주님의 몸에 지체로서 접붙여 세워진 유기적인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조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공동체로 작동하고, 내가 있어야 몸이 있다가 아니라 몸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다, 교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존재한다 라는 인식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유기체로서의 교회입니까? 아니면 조직체로서의 교회입니까? 오늘 설교를 들어보시고 나는 우리 교회에 유기체적인 성도로 있다, 아니면 그냥 단순 조직으로 있다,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기체로서의 교회는요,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아파합니다. 모두가 아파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키려고 보호하려고 합니다. 내 몸이 다치면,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드러냅니까? 아니면 그것을 우리가 숨깁니까? 내 몸이 아픕니다. 칼에 베었고 또는 골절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최대한 보호하려고 합니다. 거친 활동을 자제합니다. 그리고 누가 건드리려고 하면 여기 건드리지 마, 나 다쳤어 라고 하면서 여기를 보호합니다. 그런데 여기 다쳤고 여기 불편하니까 여기 좀 더 때려줘, 와서 좀 더 밟아줘, 완전히 못 쓰도록 그냥 구제불능으로 만들어줘 라고 말하지 않지 않습니까? 유기체적인 교회는 그 아픔과 상처를 보호하고 또 지켜줍니다. 그러나 조직체로서 교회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에 문제가 생기면 뭐야? 교회 시스템이 왜 이래? 뭐야? 누가 잘못했어? 너지? 라고 하면서 온갖 말로 비난하고 상처가 나고 아픈 부분을 보호하고 감싸주는 것이 아니라 더 드러내면서 더 밟아주세요. 더 찔러주세요. 그리고 완전히 못쓰게 해주세요. 아이러니하게 교회를 가장 사랑하고 또 교회에 열심인 많은 성도님들이 그렇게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날에도 그렇게 교회의 지체를 사랑한다는 마음, 사랑한다는 그런 걸로 일어나지 못하도록 불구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또 참 고상하고 아름다운 말로 포장해서 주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분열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말, 너무나 고운 말인데 잘 들어보면 너무나 교회를 아프게 하는 그런 말이라는 것입니다. 옳은 말, 바른 말이라고 다 이야기하지만 그것 때문에 교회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가 죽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아름다운 예쁜 말로 교회를 죽이고 교회의 영광을 떠나게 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세상의 관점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관점으로 교회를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몸 중에 내가 조금 아프고 힘든 게 있으면 그것을 고칠 생각을 해야지, 아프다고 힘들다고 바로 잘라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랑의 교회는요, 매우 큰 규모이지만 지금도 남전도회와 여전도회가 없다고 합니다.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전도회를 만들면 전도를 해야 되는데 전도는 안 하고 그냥 자기들끼리 모임만 가지니까 별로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오정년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여전도회는 쑥떡을 너무 좋아한다고 합니다. 쑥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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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떡, 쑥떡을 말하는 겁니다. 쑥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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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떡. 온갖 좋지 않은 소문의 온상지가 여전도회다. 너무 쑥떡 제족이라서 없는 게 낫다. 그렇게 목자 목녀 모임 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것도 무엇입니까? 사랑의 교회가 아무리 큰 교회지만 오정년 목사님은 이 교회가 조직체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의미 없는 모임만 늘어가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필요한 모임, 정말 교회에 도움이 되는 것, 생명을 살리는데 도움이 되는 것, 그것 외에는 크게 내가 교회가 크니까 이 정도는 해야 하고, 교회가 크니까 이 정도는 이런 운영위원회는 있어야 되고 이런 모임은 있어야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는 그런 것이 아니라 구색 맞추어가는 것이 대형교회의 역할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총력하여서 동원하여서 한 생명을 살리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그것이 소형교회든 중형교회든 대형교회든 아무런 차이 없이 다름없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월화 이틀 동안 사랑의 교회에서 지냈지만 큰 교회가 이렇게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을까? 정말 이렇게 큰 교회가 이렇게 유연하게 사람들을 대접하고 또 은혜를 주고 하나도 경직된 모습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정말 코끼리 같은 큰 교회이지만 정말 부드럽게 담임 목사님의 그 섬김의 마음을 받들어서 모든 성도님들이 또 모든 섬김이들이 정말 잘 대우해주고 위로해주고 도와주고 기도해주는 것을 볼 때 어떤 대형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딱딱함, 역시 대형 교회는 이게 안 돼, 그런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잘했습니다. 왜냐? 교회가 유기체로서 존재할 때 손 따로 팔 따로 머리 따로가 아니라 하트에서 나오는, 마음에서 나오는 사랑이 내 손과 발과 눈빛과 모든 것에서 동시에 나오는 것처럼 한 손만 움직이고 한 발만 움직이는 그런 경직된 대형교회가 아니라 정말 주님의 심정, 목자의 심정에서 우러나오는 섬김으로 섬기니까 아무리 몸집이 크다 할지라도 큰 만큼 큰 섬김을 하는 사랑의 교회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목자의 심정을 가진 그런 하나님의 위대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가 우리 교회를 유기체라 생각하는지 또는 조직체라고 생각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제가 드리는 질문에 처음으로 드는 마음을, 어떤 마음이 드는지 보시면 내가 이 교회의 유기체로 존재하는가 아니면 단순히 조직체로 존재하는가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떤 질문 드릴까요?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매우 마음 아픈 일이 생겼다고 합시다. 매우 곤란한 일이 생겼다고 합시다. 매우 인상 찌푸릴 만한 사건이 생겼다고 합시다. 그럴 때 여러분, 내 마음에 처음으로 들어오는 마음, 내 마음에 처음으로 들어오는 마음이 이 교회를 유기체로 내가 생각하는지 아니면 조직체로 생각하는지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듭니까? 처음으로 드는 마음, 첫 번째, 내 그럴 줄 알았어. 뭐야, 누가 잘못했어? 누가 문제야? 그러면서 동네방네 퍼뜨리고 알아보러 다니는 사람. 그 사람은 여전히 우리 교회에서 있지만, 성도로 있지만 그냥 조직체로서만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에 정말 안타깝고 또 인상 찌푸릴 만한 그런 사건, 그런 이야기가 내 귀에 들려왔을 때 처음으로 드는 마음이, 아이고, 어쩌면 좋지? 그 사람은 괜찮을까? 그러면서 일단 입을 닫고 스스로 너무 가슴 아파하면서 말할 데가 없어서 묵묵히 기도하러 가는 그 사람은 교회를 유기체로 생각하는, 교회에 꼭 필요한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그런 소식이 들려올 때 여러분 마음에 처음으로 와닿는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뭐야? 누구야? 그러면서 알아보러 다니고, 그리고 동네방네 퍼뜨리고 다니고, 삼삼오오 모여서 아슬아슬하고 조마조마했는데 결국 큰 사고 칠 줄 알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부류입니까? 아니면 입을 꾹 닫고 그 시간부터 입을 꾹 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가 회개하며 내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 사람입니까? 여러분, 가족 중에 누가 부끄러운 허물이 있습니다. 내가 우리 부모님의 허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부터 자자자 모이세요, 모이세요, 기자회견 가지겠습니다. 우리 부모님 제가 천신만고 끝에 스캔들을 차려냈습니다 하면서 보도자료에 올리고, 그런 우리 자녀분들 계신가요? 또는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의 허물을 발견했는데 모이세요, 모이세요, 국민 여러분, 동네 여러분, 성도 여러분 모이십시오. 우리 자녀가 이런 잘못을 했는데 제가 여러분의 알 권리를 지켜드리겠습니다. 기자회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부모님 계신가요? 정말 가족이라면 그런 일, 내 가족의 일을 딱 듣자마자 입 닫는 것부터 먼저 하지 않습니까? 먼저 퍼뜨리고 다니겠습니까? 먼저 입 닫습니다. 그리고 이 잘못이 내 자녀의 잘못 또는 부모의 잘못이 아니라 나의 잘못이구나 깨닫고 하나님 앞에만 나아가서 토로하며 울며 기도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족은 조직이 아니라 생명의 공동체고 유기적으로 이어져 있는, 왼손이 다쳐도 오른손이 아픈 그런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족을 지켜나가는 거 아닙니까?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마음 아파하는 사람, 그리고 가장 먼저 기도하러 나오는 사람, 가장 먼저 비판하지 않는 사람이 교회의 유기체로 이루어가는 그런 성도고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주님의 심정이고 또 목자의 심정인 줄 믿습니다. 우리 대흥교회가 주님 앞에 정말 살아있는 유기체로 이 시대 교회를 회복하고 고치며 다음 시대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대흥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대흥교회를 더 사랑하고 이 교회 단순히 조직으로 내가 몸담고 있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주님 안에 한 몸으로, 한 몸 된 그리스도 예수의 몸으로, 교회가 있기 때문에 내가 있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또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정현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무단수가 고단수다. 고단수가 고단수가 아니라 무단수가 고단수다. 좀 덜 보고 좀 덜 알고 알아도 모른 척하고 다 아는 척하고 다 알려고 하고 다 파고드는 것이 고단수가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이 있을 때 오히려 나는 잘 몰라, 나는 잘 몰라 그러면서도 모든 것을 품고 가는, 성도를 품고 목회자를 품고 또 교회의 허물을 뒤에서 몰래 몰래 품고 아우르고 안아주는 그 무단수처럼 보이는 그 사람이 참 고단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눈에 띄는 고단수가 아니라 덤덤한, 무던한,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아픔이 있어도 정말 품고 모든 것을 품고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덤덤한 무단수가 되기를, 그러나 하나님 눈에서 볼 땐 참으로 영적인 고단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져야 교회가 든든하게 안정되게 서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반석이고 기초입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그렇게 교회를 세워가는 하나님의 묵묵한, 그러나 목자의 심정을 가진, 또 부모의 심정을 가진 그런 주님의 마음을 가진 성도가 되게 하시고 그런 목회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날 건강한 교회가 너무나 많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건강한 교회의 모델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가 그런 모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모델이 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 문제를 후벼 파고 끄집어내고 들춰내는 사람이 아니라 어미의 심정으로, 아비의 심정으로 꼭 끌어안고 내가 대신 아파하고 내가 대신 눈물을 흘리며 내가 대신 위로해 줄 수 있는, 그리고 지켜주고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대흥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덮을 때 성장해 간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덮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교회를 덮을 때, 하나님의 사랑으로 목자의 심정으로 덮을 때 교회가 부흥해 간다는 것을 깨닫고 교회를 지켜나갈 수 있는 대흥의 모든 영가족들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담임 목사님 내외분, 하나님 노회에 우리 수련회 가 계십니다. 하나님, 한 주 동안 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재충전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안전하게 스케줄 마무리 잘하고 은혜롭게 하나님 충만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루하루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셔서 새로운 비전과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두고 우리 함께 또 중보하며 함께 교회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주님.